어, 지금 보시는 것은 강화역사박물관 실내 전시실에 전시되어 있는 갑옷입니다. 어, 일명 면갑이라고도 합니다. 에, 조선 말기 서양 세력들이 물밀듯이 밀려오니까 에, 흥선대원군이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양요 이후에 당시 무기 제조자였던 김기두 등에게 에, 서양의 총탄을 막아낼 갑옷을 제조하라고 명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 무기 제조자들이 이 세면, 그러니까 아주 얇은 면을 여러 겹 누벼서 어, 총탄을 발사해서 실험을 해본 결과가 열두 겹이면 총탄이 뚫리지 않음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면 십삼 겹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면갑이라는 갑옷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뭐 이러한 기록이 예, 사료에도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어, 이 면갑은 어, 천팔백칠십일 년 신미양요 때 예, 처음으로 실전에 투입을 했고, 어, 실제 총탄 방어 효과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 지나치게 무겁고 또 더위에 약하고 또 화기에 습기에 예, 취약해서 실용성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어, 최초의 방탄복이라는 점에서 상당히 중요한 그런 역사적 의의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당시 예, 이 면갑을 입고, 어, 전사하거나 아니면 포로로 잡힌 그런 조선 군인들의 모습이 담긴 사진도 지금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현재 이게 복원해 놓은 모습인데요. 어, 이 면갑의 표면에 자세히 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하에 독특한 문양이 새겨져 있습니다. 어, 이 문양은 호부 또는 부적이라고 하는 하나의 에, 도상 또는 문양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어쨌든 이, 이 호부는 어, 불교적인, 어, 어떻게 보면, 어, 밀교적인 진언다라니 신앙에 의해서 새겨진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밀교적인 진언다라니 신앙에 의하면 여러 유형의 예, 호부가 있는데 뭐 복을 가져다 주기도 하고 수명을 연장시켜 주기도 하고 또 나를 지켜준다는 그런 부적이 있습니다. 어, 지금도 부적을 몸에 지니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에, 바로, 어, 밀교적인 진언집이라는 경전이 있는데 그 경전에 제시된, 에, 부적형 도안을 바로 지금 이 면갑에 새겨서 이 면갑을 입은 사람의 어떤 생명을 지켜달라는 어, 신앙과 믿음을 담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당시, 예, 종교와 민간신앙이 어떻게 보면 정부 주도의 여러 의례에 적용된 아주 재밌는 사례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면갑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연구가 이루어졌지만 면갑에 새겨진 부적형 도안에 대한 연구는 없는 상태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도안의 어떤 기원과 배경, 의미에 대한 연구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자료를 거의 모았고 향후 논문을 발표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당시 사람들의 어떤 현실적인 신앙 의례와 기복신앙을 엿볼 수 있는 아주 재밌는 그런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